네.
예, 안녕하십니까. 저 오늘 그 이천이십일 년 행정사 전문연구회 첫 모임입니다. 예, 그 오늘 그 행정사 전문연구회 이천이십일 년 첫 모임을 주관해 주신 최경구 회장님께 감사드리고, 그 이제 강의를 이제 좀 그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모든 행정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예, 뭐 다른 게 아니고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 이제 삼월 십이일에 대한행정사회 창립총회가 있었습니다. 창립총회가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아무래도 좀 매끄럽게 진행되지 않은 부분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이 많다 보니 좀 이런 식으로 좀 세미나를 해서 이렇게 좀 정보는 좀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좀 필요성이 있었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한번 보면요. 이제 그 유인물, 이제 유인물을 그냥 쭉 읽는 그냥 형식으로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 통합 대한행정사회 출범에 대한 안내, 그리고 통합 대한행정사회 출범 경위, 이제 그 첫 번째 동그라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이게 그 행정사법 개정을 이제 말을 하면서 그 행정사협회 단일화하고 강제가입이라는 말이 어떤 사실 이게 처음 대두가 됐던 문제는 아닙니다. 이게 사실 구십구 년 이전에는 다 이렇게 행정사협회 단일화, 단일화가 됐고 강제가입이 됐거든요. 이제 그래서 이제 그 행정사협회 중에서 가입 회원이 가장 많은 이제 그 대한행정사협회죠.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에 출범한 대한행정사회 별개, 별개인 기존 여덟 개 행정사협회 중에 하나인 그 대한행정사협회가 원래 천구백칠십육 년에 출범해서 이제 거의 한 오십 년째, 오십 년 가까이 이제 전통을 이어오고 이, 있습니다. 이제. 그리고 나머지 일곱 개 행정사협회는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이제 좀 이제 설립이 이제 좀 그때 한꺼번에 이제 행정안전부에서 설립인가를 내줘서 그때 좀 이제 좀 난립이 되었던 측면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그 다섯 개 행정사협회, 대한행정사협회, 공인행정사협회, 한국일반행정사협회, 전국행정사협회, 한국행정사협회는 이제 그 일반 외국어, 그다음에 해사행정사 그 세, 세 종류 행정사들이 다 가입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원래 그 기술행정사협회가 하나였는데 두 개로 쪼개져서 대한기술행정사협회, 한국해양기술행정사협회 두 개로 쪼개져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대한외국어 번역행정사협회, 이제 그렇게 해서 총 협회가 이제 여덟 개가 있었습니다. 그게 전부 통합이 돼서 이제 그 삼월 십이일 날 창립총회가 열리게 된 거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왜 행정사, 이제 그 행정사법이 왜 통과가 된, 되었느냐. 이게 사실 그 이천십육 년에 행정안전부에서 정부 입법으로 제출이 됐고, 이제 이천십팔 년 삼월에 이제 국회로 이제 넘어오게 됐거든요. 거의 근 이 년간이란 시간을 행정안전부에서 끌, 끌고 있었죠. 그 왜 그렇게 됐느냐면은 그 이천십팔 년에도 이제 계속 넘어오면서 계속 좀 민기적 민기적 거리고 있다가 이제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에 이제 이십 대 국회 마지막에서 본회의를 통과하게 되었습니다. 그 이천십구 년에 이제 그 노무사법 이제 개정 이제 개악안하고 이제 그 행정사의 기, 어떤 기득권을 침해하는 문제가 있어서 좀 노무사들하고 많이 싸웠습니다. 이제 이천십구 년에 이제 사실 이제 어떤 노무사들하고 싸운 어떤 그런 거를 바탕으로 이제 행정사법을 통과도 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. 주로 이제 거의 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실 이게 행정사법이 행정사법에서만 끝난 게 아니고 뭐 노무사법, 뭐 법무사법, 출입국관리법, 뭐 줄줄이 다 연결이 돼 있는 거거든요. 애초에 이제 저희가 노무사법 개악을 저지시킬 때 노무사법 개악에서 끝내지 않고 그거를 좀 그 행정사법 이제 통과까지 이제 좀 그렇게 이제 에너지를 분출하고자 그렇게 처음부터 작전을 짜고 시작을 했습니다. 그게 이제 첫 번째 통합 대한행정사의 출범 경위, 맨 마지막에 행정사 시험제도 도입에 따른 타 자격사와의 분쟁 빈발. 그래서 협회 단일화 의무가입, 법인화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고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 날에 개정 행정사법이 통과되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그 그리고 이제 법인화라는 문제가 있는데요. 사실 이게 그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 날에 행정사법 개정안이 통과된 게 그 강제가입, 뭐 협회, 뭐 의무가입, 뭐 단일화도 있고 법인화도 있지만은 그 공무원 경력 요건, 그 막 면제 요건이 상당히 강화가 됐습니다. 거의 현존하는 자격사 중에서는 가장 까다롭고 가장 강하게 좀 면제가 이제 되게 됐거든요. 이제 예, 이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. 그렇게 이제 지금까지 이제 각 어떤 출범 어떤 경위라든가 배경이라든가 어떤 국회에서 어떤 그 법을 통과시키는 어떤 그런 문제를 말씀드렸다면요. 두 번째 동그라미에 통합 대한행정사회 설립 경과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에 행정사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었고요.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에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여덟 개 행정사협회장들이 이제 모여서 세종시 행정안전부에서 이제 그 행정안전부 공무원분들하고 이제 이제 그 면담을 했습니다. 이제 그렇게 해서 어떤 그 준비위원이라는 개념이 이제 그 대두가 되는데요. 애초에 그 상당히 이것 때문에 좀 분쟁이 많았고 지금도 많은 부분인데, 어떤 그 기존의 그 대한 여덟 개의 대한행정사협회를 설립을 하면서 그 설립 준비위원이 있고요. 또 그 실무 티에프 위원이라고 다 이원화가 되거든요. 그의 각 협회에서 준비위원 한 명, 한 명, 그리고 실무 티에프 한 명, 그런 식으로 총 열여섯 명이죠. 거기다가 이제 행정안전부 기존 행정안전부 차관이 설립준비위원회 위원장이 되고요.
그리고 이제 그 모 대학 행정학과 교수님 한 분하고 모 대학 법학과 교수님 한 분 각각 한 분씩 해서 총 이제 그 열 분의 설립준비위원과 한 분의 위원장이 있어서 총 열한 분의 설립준비위원, 이제 설립준비위원회가 그렇게 꾸려지게 됐습니다. 그 행정안전부 차관 설립준비위원장께서는 이제 그 설립준비위원 이제 위촉장 전달할 때만 빼고 실제적인 뭐 설립준비위원회 활동을 하지는 않으셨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작년 유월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도 이천이십 년 사월 현재까지도 계속 이제 설립준비위원은 설립준비위원회 회의를 하고요. 그리고 티에프 요원들끼리는 이제 티에프 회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그 위치가 이제 그 서울 광화 서울역 앞에서도 하고요. 그 종로 종각에서도 하고요. 광화문 행정안전부에서도 하고요. 세종시 행정안전부에서도 하고요. 어떤 수시로 어떤 필요와 어떤 그 반응에 따라서 수시로 계속 이제 그 장소를 바꾸면서 계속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했고요. 이제 그 두 번째 동그라미 이제 다섯 번째를 보시면은 핵심은 각 협회를 대표하는 설립준비위원을 회장의 당연직으로 할 것인가, 아니면 선출직으로 할 것인가, 아니면 혹시 회장이 유-, 유고나 거리시 어떤 이사나 사무총장이 할 것인가, 그런 문제가 있고요. 그, 그 일과 이, 그 가로 이 번이고요. 그리고 이제 삼 번 이제 회장과 설립준비위원이 일치해야 되는가 분리되어야 하는가. 그리고 각 협회 그 설립준비위원은 그 설립준비 과정에서는 그 설립준비에 관한 그 역할만 해야 되지요. 그게 뭐 공무수탁인, 공무수탁 사인이 됐던 그게 어떤 뭐 민법상 위임관계가 됐던 딱 그 정해진 범위 안에서만 해야 되는데 그럼 좋다. 거기서만 끝나면 되는데 그럼 각 이제 협회 차원의 설립준비위원들 그 대학 교수들 빼고요. 각 협회 설립준비위원 여덟 분은, 여덟 명은 통합 대행정, 대한행정사회에서 과연 무슨 역할을 할 것인가. 좀 이런 차원에서도 좀 상당히 이제 좀 말이 많았습니다. 이제. 예. 이게 일, 이, 삼, 사, 그 가로 일, 이, 삼, 사는 좀 핵심적인 내용이고요. 이게 좀 상당히 이게 좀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치열하게 다퉜던 부분이고 이것 때문에 좀 그 좀 안 좋은 일이 좀 있으셨던 분들도 계십니다. 예. 하여튼 그렇게 해서 쫙 설명 드렸고 이제 그 두 번째 동, 동그라미의 마지막 줄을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그래서 삼월 십이일에 대한행정사회 창립총회가 시작은 됐습니다. 창립총회를 통해서 대한행정사회라는 그 어떤 그 실체는 있습니다. 실체는 있는데 이제 회장 선출이 부결이 됐고요. 그리고 임원 그 회장 선출이 부결이 됐으니 임, 임직원 선출의 건, 임직원 임명의 건은 아예 올라오지도 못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정관하고 사업계획은 통과가 됐는데 정관에 부수되는 각종 재규정들은 아예 올리지도 못했습니다. 그 올리지 못한 게 왜 좋은가 했는데 그 때문에도 상당히 문제가 많았는데 좀 어떤 회장 그 대한행정사회 회장 직선제를 요구하는 측에서 기존에 어떤 제시했던 그 재규정이 너무 어떻게 좀 그 민주, 민주적인 정신에 맞지 않다 해서 일단 올리는 것 자체를 못하게 막았거든요, 이제.
이제 그렇게 했지만 이제 정관은 이제 그 간선제를 골자로 하는 정관하고 이제 연간 한 수십억의 사업 계획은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. 예, 일단은 뭐 자세한 뭐 수치, 수치, 구체적인 수치 같은 거는 뭐 질문을 받을 때 카메라를 끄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런 건 이제. 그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통합 대안행정사회 설립 골격은 이제 그 서울시 종로구 하나로 빌딩 십 층에 사무실이 있고요. 그리고 칠 층에 그 교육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임대료가 지금 한 달에 몇백만 원 나가는데 이것도 카메라 끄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국은 이제 기획, 기획국이 있고요. 홍보국, 이제 그 예산국, 회원관리국, 교육국 이렇게 한 다섯 개 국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뭐 각 이제 기존의 대한행정사회 설립에 기여를 하셨던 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한행정사회 설립에 기여를 하거나 뭔가 직책을 그 수, 그 직책, 그, 그 직책을 어떤 이행하신 분들이 어떤 대한행정사에서 무슨 역할을 할 것인가 좀 그거에 대해서도 상당한 논란이 있고요. 아직까지 좀 정해 뭐 다 뭐 내정은 됐겠지만 그것도 뭐 수시로 뒤집혀져 있는 상태고요. 일단은 그래서 일단은 그 실체는 있지만 그 어떤 그 인원이 어떤 회장이랄까 임직원이 어떤 정식으로 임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그 지금 기존의 설립준비위원회 그 위원을 하고 있던 그 중에 어떤 의장님이 이제 선출이 돼서 이제 회장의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회장 직무대행도 아닙니다. 이제 그분의 역할은 그분의 정식적인 위치는 회장 직무대행도 아니고 그냥 어떤 설립준비위원회의 의장.
이영만
그렇죠. 예.
이 대한에서.
<laughs> 실명을 예.
아, 이거 나와 있잖아요.
예.
괜찮아요.
뭐, 예, 뭐 이 정도로 이제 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 끄세요, 그러면 저거.
예.
찍는 거. 얘기한다니까.
야,
예, 이상입니다.
예.
예.
꼭 꺼야 돼?
예, 그럼 꺼야지.
아,
아니 근데 이제 다
말 못한다 하잖아.
내가 볼 때 관계는 없을 것 같은데 뭐 질문하는 거 대답하면 되잖아.
아, 예. 근데 이, 이 예, 이제 뭐 다 말씀드릴 건 드렸거든요.
꺼.
이제 근데는.
음, 아, 그럼 내가 이제 그, 저, 안 맞으면 내가 그건 안 보내야 돼. 자르면 돼.
근데 이거 촬영이 사실은 필요 없겠는데요.
예, 촬영 꺼버려요.
예.
예, 자.
우리 내부적인 이야기인데 이거를 뭐 공개할 수도 없고.
편안하게